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인생을 살아보니 부동산에 투자를 많이 하신 분들이 노후를 아주 편하게 사시더라고요. 대한민국에서 부동산 투기가 문제가 많이 되고 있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답니다. 대기업이나 법인들이 부동산 투자로 큰 수익을 내고 그러는 것에 비하면 어쩌면 우리는 생계수단으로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그 종잣돈을 모아 그나마 노후의 월세를 받아 생활을 하기 위한 생계형 재산 증식을 하고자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요. 아주 작은 돈을 모아 종잣돈을 만들어 작은 거 하나 장만하다 보면 그 종잣돈이 다시 돈을 만들어주고 또 그 돈이 더 큰 부동산을 만들어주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건물주가 되는 것이랍니다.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고 했는데 믿기지 않는 것이 단돈 칠백만 원으로 건물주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니 믿기지 않으시고 제 말이 다 거짓말 같으실 텐데요. 작은 종잣돈을 가지고 초기 투자하기에 너무 좋은 신동탄 헤센 지식산업센터 창고를 소개해드리고 싶어 영상을 올리게 되었답니다. 창고는 대부분 별로 안 좋은 것으로 알고 계신데요. 비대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이 사실 창고랍니다. 창고는 창고라는 느낌 때문에 재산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셔서 투자에서 제외시키는 분들이 계신데요. 실제로 얼마 전에 분양한 지축역 지식산업센터에는 일반 사무실보다 창고를 찾는 전화가 더 많이 왔고요. 실제로 지축역 삼성 테크노밸리도 창고가 없어 창고를 얻으려고 대기한 대기자만도 많으며 사무실보다 창고가 평당 임대가가 더 비싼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답니다. 문정동 현대 테라타워의 경우도 창고를 찾는 사람들은 많으나 창고가 없어 대기자가 줄을 서 있는 상황이고요. 창고 투자는 첫째, 돈이 많이 들지 않는다는 것. 총 분양가가 넉넉 잡고 칠천만 원이니 처음 계약할 때 십 퍼센트 부가세 포함 칠백만 원만 내면 되고 대략 이 년 반 후 완공될 시 잔금 삼십 퍼센트만 필요하므로 그때까지 잔금 삼십 퍼센트 낼 돈만 모으시면 되는데 그 돈 모으시는 것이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기에 소액으로 투자하기 매우 좋은 상품이랍니다. 중도금은 무이자로 빌려주기 때문에 완공 시 잔금 삼십 퍼센트만 내 돈으로 납입하시면 되신답니다. 그런데 이것이 월세가 잘 나오고 대부분 공실이 없는 것이 특징이랍니다. 특히 신동탄 헤센 아이티타워 지식산업센터의 경우는 주변이 아파트로 빽빽히 둘러싸여져 있어서 아파트 쪽에서도 이런저런 이유로 창고를 찾는 분들도 많을 것이고, 신동탄 헤센 지식산업센터 자체에서도 창고를 찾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일 층에 대형 슈퍼 이마트 에브리데이 같은 아주 대형 평수의 슈퍼가 들어오는데 이곳 슈퍼에서 물건을 쌓아놓을 곳이 없어 분명 창고를 찾을 것이며 일 층, 이 층 상가에서도 당연히 창고를 찾을 것이 물건을 평당 이천백만 원이 넘는 곳에 쌓아둘 수는 없으므로 평당가가 저렴하고 월세가 적게 나가는 창고에 쌓아두려고 창고를 많이 찾을 것이랍니다. 지하 일 층은 드라이브인, 삼 층, 사 층은 사무실, 그리고 오 층부터 십이 층까지 라이브 오피스인데 이분들 중에도 당연히 창고를 필요로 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이라 예상되는 것이, 창고는 일단 임대료가 저렴해 비싼 평당가에 쌓아놓을 수 없는 것들을 창고에 쌓아놓으려고 창고를 찾을 것이랍니다. 창고는 언제나 폼은 안 나지만 정말 알짜 투자처인 것이 월세 잘 나오고 공실 걱정 없고 분양가가 저렴한 것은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상황이랍니다. 내가 은행에 천만 원 정도 예금해 놓으셨다면 그거 헐어서 창고 하나 구매해 놓으신다면 월세 꼬박꼬박 받아서 그 돈으로 돈을 또 모아서 또 창고를 사고 또 창고를 사다 보면 어느새 큰 건물의 건물주가 되는 지름길로 들어서게 될 것이랍니다. 저희 친정아버지도 시골에 창고 하나를 갖고 계신데 월세가 이백만 원 이상 나와서 그 돈으로 노후자금을 쓰고 계시기에 저희가 따로 용돈을 드릴 일이 없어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답니다.
노후에 창고 투자만으로 월 이백만 벌어도 그냥 저냥 살만한 거라서 공실 걱정 없고 수익률 높은 창고 투자를 추천해 드린답니다. 신동탄 헤센 아이티타워는 지하 삼 층에서 십이 층까지 세워지는데 창고, 공장, 드라이브인, 섹션 오피스, 라이브 오피스, 상가 등이 세워지는데 상가는 항아리 상권이라서 이곳에 상가 투자를 하신다면 차후 참 투자 잘했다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것이랍니다. 이곳은 사람들이 다 모이는 항아리 상권 구조라서 꽤 괜찮은 투자처로 생각이 된답니다.